Sinus Floor Elevation Relay Case SF Relay. 네, 안녕하세요. 가야치과병원의 김현종입니다. 네, 오늘 그 케이스 릴레이 제가 두 번째 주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sinus case relay 공식대로 따라하는 상악동 치료 전략이라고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임상에서 굉장히 다양한 케이스들을 접하게 되는데 이제 수학 공식하고 비슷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일정한 패턴을 좀 가지고 몇 가지 가지고 계시면 임상 프로토콜 치료 전략 수립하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그렇게 제목을 한번 붙여봤습니다. 어, 처음에 이 프로그램 기획할 때 이 가이스트리히 코리아, 코리아 측에서 어, 기획안 제가 전달받은 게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뭐 이런 경우 난 이렇게 수술했다 해서 crestal case, lateral case 각각 하나, 그리고 best case 혹은 failure case, 그리고 나만의 팁이 있다면 이런 정도의 기획안을 제가 전달을 받아서요. 그 내용에 맞춰서 충실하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crestal approach에 대한 케이스 먼저 좀 볼게요. 어, sinus graft와 어, cystic lesion이 있을 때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 잠깐 볼게요. 대부분 이제 cystic lesion이 있을 때 sinus graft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들은 대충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cyst들이 증상도 없고 sinus OMU, osteomeatal unit obstruction과도 상관없고 sinus augmentation의 contraindication도 아니고 membrane perforation이나 술 후에 sinusitis하고도 상관없고 결과적으로 뭐 별로 신경 안 써도 된다, 무시해도 된다라는 이야기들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데도 가끔은 cystic fluid를 aspiration 하거나 리무벌 해야 되는 경우들이 간혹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들이 cystic lesion이 너무 큰 경우, 이런 경우에는 sinus graft 하면서 cyst를 위로 들어 올리기도 하고 술 후에 surgical trauma에 따른 edematous change 때문에 어, osteomeatal unit가 막힐 수도 있고 이러한 어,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경우에는 cystic fluid aspiration이 좀 필요한 경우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임상적인 편의성을 위해서 이건 lateral case입니다만 이렇게 window를 형성하고 어, detach하고 다 elevation을 해도 cyst가 있는 경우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 어떤 경우에는 어, 이 정상적으로 어, perforation이 돼, tearing이나 이런 부분이 없고 osteomeatal unit가 다 열려 있는데도 불구하고 in and out movement가 잘 나타나지 않는다거나 다 detach 했는데도 상방으로 잘 elevation이 안 되고 자꾸 밑으로 처지는 경우, 간혹 이런 경우들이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syringe 이용해서 어, aspiration을 하면 cystic fluid가 빠져나오면서 elevation이 좀 더 용이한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들에는 aspiration 하는 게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lateral approach 할 때는 저렇게 window 형성하고 aspiration 해내면 되는데 crestal approach 할 때, crestal approach 할 때도 마찬가지로 cystic fluid를 굳이 aspiration 하지 않고 무시해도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긴 합니다만 어, 아까 말씀드린 그런 경우들 때문에 너무 cyst가 크다든가 하는 경우에는 aspiration을 하고 싶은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어, 생각해보면 뭐 crestal approach 할 때도 불가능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방법을 생각해보면 crestal로 membrane elevation 하고 뭐 swab을 이용하든지 해서 elevation 하고 그 상태에서 bone graft를 하기 전에 aspiration을 하고 bone graft 하고 임플란트 식립하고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때 조금 신경 쓰일 수 있는 부분이 bone graft 하기 전에 주사기로 찔러 넣어서 aspiration을 하면 그 구멍을 통해서 bone graft material 채워 넣을 때 어, bone graft material이 좀 빠져나가든가 그 주사바늘 구멍을 통해서 조금 더 tearing이 커지다, 커진다든가 이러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실제로 그럴 리스크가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그래서 그런 게 좀 더 걱정이 된다면 membrane crestal로 elevation 하고 bone graft 다 하고 임플란트 식립하기 전에 그 osteotomy site를 통해서 찔러 넣어서 aspiration 하고 그 다음에 임플란트 식립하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이런 프로토콜이 조금 더 유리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두 가지 방법 다 전부 다 blind잖아요. Membrane을 직접 보면서 aspiration 할 수 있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좀 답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어, 하이브리드 테크닉이라고 한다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membrane elevation과 aspiration은 lateral로 하고 bone graft와 임플란트 식립은 어, 일반적인 crestal approach처럼 하고 하는 방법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케이스를 한번 어, 케이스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는 이십칠 번 치아고요.